일정은 다 준 거 아닌가?
그럼. 잘 치면서.
어?
저렇게 치면서.
그러니까 볼이 안 되는구만. <laughs>
아유, 이게 또 너구리에서 갖다 바치네.
수지 맞았어. 수지 맞았어.
아이, 고만 부르고 빨리 가서 쳐. 뭘 어디 부르고 있어.
자, 싸움은 붙이고 흥정은 말리.
가만 자꾸 부르고 있어.
자, 싸움은 붙이고.
이 구멍이 커요 또 사실 저게.
저 필요 없어.
좀 얇게 치면 되지, 얇게.
세.
오, 잘 쳤다. 잘 치네. 이러면 저 형들 못 치겠더라고.
하!
있어갖고.
좀 두꺼우면 똥 나니까 좀 얇게 쳐주면 되는 거야.
아니야, 잡아야 돼.
줄 것 같은데?
쫄았어, 쫄았어.
야, 너 그만와, 그만와.
줬잖아요. 줬잖아. <laughs>
쫄았어, 쫄았어.
아이씨, 살짝 달라붙어라.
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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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 붙어, 붙어.
맛세이가 있는데 뭐.
아이씨, 한 개 주겠냐?
이게 안 좋아. 아, bbicsari 안 들어와.
이상하게 들어가네.
아, 근데 이게 맞았어도 이게 기분이 좀 찝찝해.
bbicsari, 이건 bbicsari 아니에요?
뭔가.